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다양콘 채널입니다. 자, 오늘은 하트 듬뿍 크런치 슬라임을 만지면서 같이 썰을 풀어볼 겁니다. 제 썰은 총 4개가 있고요. 그 4개 모두 잘 들어주시고 좋아요랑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제 얘기를 해볼게요. 일단은 제 첫 번째 이야기는 첫 사랑이에요. 이 사랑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서는 1학년 때로 돌아가요. 제가 옛날에 좋아하던 남자애가 2명이 있었거든요. 저는 그래서 그 남자애한테 좀 고민해보다가 고백을 했어요. 남자 A한테요. A는 아주 착했어요. 저는 그래서 고백을 했죠. 저는 착하고 저보다 키 큰 남자가 좋지만 그때는 저보다 키 큰 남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전 착한 남자인 걔를 선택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걔한테 고백을 박았는데 걔는 찼어요. 저는 처음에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걔가 괴롭히기 시작했어요. 놀리거나. 저는 그래서 좀 화가 났지만 그래도 참았어요. 잘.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남자에게 고백을 했어요. 아니, 고백 편지를 썼어요. 왜냐하면 제가 2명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, 남자애. 근데 A가 더 좋아서 A한테 먼저 고백한 건고 B한테는 고백을 안 했기 때문에 차이면 고백하려고 했어요. 저는 그래서 B한테 고백하려고 고백 편지를 썼는데 A가 와서 야, 너 또 누구한테 주냐 해가지고 저는 그냥 흔쾌히 대답했는데 그 애한테 그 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전 진짜 민망스러웠어요. 그 악몽 같은 1학년이 1학기가, 아니, 1학년이 끝났어요. 2학년 때 저는 새로운 반을 배정받았어요. 근데 거기에 제가 그 애가 저를 놀렸던 A가 있는 거예요. 저는 그때는 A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이 없게 됐고 그래서 그런가 그냥 남자애들이랑 친하게 지냈어요. A랑은 빼고요. A랑은 엄청 진짜 싫어했어요. 물론 말도 거의 안 걸었지만요. 그리고 그렇게 해서 2학년 때가 끝나요. 이제 3학년 때예요. 3학년 때는 제가 한 명을 좋아하게 했어요. 딱 한 명. 바로 C예요. 그때는 A랑 B도 없었기에 C한테 고백할 수도 있었어요. 하지만 저는 충격적인 소리를 들었어요. 바로 C에게 여자친구가 있다는 거예요. 저는 그래서 엄마한테 말했어요, 이 일을. 엄마는 근데 이렇게 말했어요. 여자애가 남자애한테 고백하면 남자애는 여자애를 무시한다고요. 저는 그래서 안 고백하기로 했어요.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요. 막 1학년 때처럼요. 그렇게 놀림받을 수도 있으니까요. 저는 그래서 걔한테 고백을 안 하고 그냥 친구로 지냈어요. 그리고 두 명한테 호감이 가기 시작했어요. 일단은 D인데 D는 그냥 제가 스타일만 좋아하는 거지 그렇게까지 호감을 안 가게 돼서 고백을 안 했고요. 그리고 E는 제가 좋아하긴 했는데 저랑 좀 많이 친구고 걔도 좋아하는 애가 있고 저랑 많이 친해서 그냥 고백을 안 했어요. 그러고 제 3학년 시절이 끝났고 4학년 때 C한테 저가 자기들 좋아했다고, 아니 C를 좋아했다고 밝혔어요. 그렇게 끝이 났어요. 하지만 4학년 때는 1학기 때 아무도 호감이 가는 애는 없었어요. 왜냐고요? 남자애들이 이상했어요. 근데 2학년 때, 아니 2학기, 4학년 2학기 때 제가 싫어하는 탑5인 F를 만났어요. F는 남자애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 여자애들한테는 인기가 없었어요. 왜냐하면 여자애들을 거의 안 도와주거든요. 근데 웬 말인가요? 저를 도와주더라고요. 제가 막 뭐 지적받을 수도 있을 때는 아예 책을 같이 펴주고 막 그랬어요. 전 그래서 약간씩 호감이 가기 시작했어요. 저는 그래서 뭐 했는지 아세요? 바로 고백은 안 했어요. 그냥 뭐 친구로서 간식이나 막 그런 걸 줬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고백 안 하는 걸로 했어요. 저는 지금으로서 1, 2, 3학년 때를 생각하자면 제가 좋아하는 애가 너무 많았어요. 양다리같이. 하지만 딱 한 명한테만, 딱 두 명한테만 고백했고 그 두 명 빼고는 아무도 고백 안 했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썰 이야기는 끝났어요. 저는 참고로 두 번째 썰 이야기는 다른 슬라임으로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다음 슬라임 가져와 주시죠. 자, 다음 슬라임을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 똑같이 하트 듬뿍 크런치 슬라임인데 얘는 좀 색상이 달라요. 그래가지고 좀 촉감이 좀 더 좋아야 된다. 왜 안 나오죠? 아까 전 방송 때부터 이게 계속 떨어져요. 자, 두 번째 썰 제목은 바로 첫 번째 썰은 사랑처럼 빨간색 토핑 있잖아요. 이 두 번째 썰은 바로 저의 사랑 말고 저의 생일 파티 때의 일이에요. 제가 왜 생일 파티를 골랐냐고요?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서 생일 파티를 그냥 골랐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 1학년, 2학년 때는 제 유치원 친구들이 와서 저를 축하해줬어요. 그때는 참 재밌었죠. 하지만 3학년 때는 그냥 뭐 제 친한 친구 불러서 딱 한 명인가? 몇 명 불려내서 그냥 집에서 같이 놀았어요. 그게 끝이에요.
4학년 때는 근데 3학년 때가 4학년 때보다 좋았어요. 왜냐고요? 4학년 때는 그냥 아무도 안 왔어요. 엄마가 아무도 제 생일 파티에 초대해주지 않았거든요. 좀 슬펐어요. 그래도 이제는 극복했죠. 이렇게 해서 생일 파티 썰까지 끝났답니다. 하지만 여기는 2화역 썰 두 번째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때는 아주 늦었거든요. 저는 그래서 좀 자야 돼요. 저는 그래서 1, 2화는 여기, 1, 2 썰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3, 4화 썰을 가져와서 합시다. 그때는 새로운 슬라임이에요. 이 슬라임 아니에요. 아니 근데 이 슬라임이 분량이 너무 안 나와서 이 슬라임 다음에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아시겠죠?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다양콘TV였습니다.